자, 기다렸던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 팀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네, 경기 전 양팀 감독은 서로 웃으면서 악수를 했지만 경기 결과에 따라서 양팀 감독 표정 달라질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
자, 일단 통과됐습니다.
골키퍼의 멋진 플레이, 공 잡아냅니다. 태클로 끊어내는군요. 자, 오늘은 쉬운 상대를 만났습니다. 전력상 분명히 앞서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꼭 잡아줘야겠죠?
그렇습니다. 하지만 방심은 금물입니다.
네.
이런 경기일수록 어, 더 집중력을 갖고 경기에 임해야 됩니다.
잘 넘겼어요. 로빙 패스.
좋은 패스죠?
마르코스 아쿠냐 공 잡습니다. 메시. 축구의 신이 오늘도 출전합니다. 그라운드의 파괴자 리오넬 메시.
네, 정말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란 말이 있는데 메시는 그냥 클래스가 영원해요.
조기회 멋지게 막아냈죠. 아, 어렵죠. 이 골키퍼 뚫기가.
아, 엄청난 선방입니다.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.
크로스 기회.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. 그대로. 아, 크로스바 맞고 다시 돌아옵니다.
야, 이거 리바운드 살려야 되는데.
적절한 패스죠. 크로스 찬스죠. 잘 넘겼습니다.
야, 좋아요.
수비 뚫어냅니다. 속공입니다. 보입니다. 슛!